강아지를 키우는 사람이라면 알아두어야 하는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바로 강아지가 먹으면 안 되는 사람 음식 중 하나인 초콜릿입니다. 우리가 즐기는 초콜릿은 강아지에게는 위험할 수 있어요. 초콜릿 안에 포함된 성분인 카카오에는 강아지에게 유독한 성분이 들어있어서 소량으로라도 섭취하면 강아지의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초콜릿을 강아지에게 주는 것은 절대 금기 사항이에요. 강아지가 초콜릿을 섭취하면 심장 박동이 빨라지거나 불규칙해질 수 있고 구토, 설사, 심지어는 사지뻣뻣함과 심지어는 사망에 이를 수도 있어요. 그러니 강아지가 초콜릿을 먹는 것을 막기 위해선 절대 강아지에게 초콜릿을 주지 말고 보관 장소를 잘 지켜야 해요. 만약 강아지가 실수로 초콜릿을 먹었다면 즉시 동물병원에 연락하고 의사의 지시에 따라 행동해야 합니다. 초콜릿은 강아지에게 해로울 뿐만 아니라 치명적일 수도 있으니 주의해야 해요. 우리의 작은 친구들을 지키기 위해 초콜릿을 강아지에게 주지 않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일이에요. 요약하자면 강아지가 먹으면 안 되는 사람 음식 중 하나인 초콜릿은 강아지의 건강에 심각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강아지에게는 꼭 초콜릿을 피하고 만약 강아지가 실수로 먹었다면 빠른 조치가 필요합니다. 강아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초콜릿을 강아지에게 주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